네, 누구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청남도 교육감 예비후보 김영춘입니다.
자기소개 아주 짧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국립공주대학교 지능형 모빌리티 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잘 다니던 학교를 왜 그만두셨는지, 혹시 잘리신 건 아니신지 궁금한데요.
아유, 그럼요. 저는 잘린 건 아니고요. 제가 현재 안식년 중에 있습니다.
자신의 성격은 어떤 것 같나요?
제가 자랐을 때는 내성적이라고 그러는데 또 요즘은 좀 더 외향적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살면서 변하는 것 같습니다.
고향이 어떻게 되시나요?
예, 고향이 충남 천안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나의 장점은?
저 외유내강, 그리고 뭐 기획력,
아주 약간의 단점은 뭐라고 생각되십니까?
외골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김칫국에 밥 말아 먹는 거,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은?
튀긴 음식,
취미가 어떻게 되십니까?
스포츠를 좋아합니다. 테니스, 뭐 농구, 네, 육군 병장 만기 제대를 하였습니다.
군대는 다녀오셨나요? 나는 학창시절에 공부 잘했다 못했다?
그냥 성실한 학생이었다.
그럼 나는 모범생이었다 아니다?
소심한 모범생?
개인기가 있으십니까?
그냥 남들이 노래 좀 하네요. 저 산은 내게 내려가라 내려가라 하네.
특기가 뭔지 알 수 있을까요?
학교에서는 대형 사업을 기획을 주로 하였습니다.
가장 큰 나의 고민이 있다면?
어떻게 하면 충청남도 교육감에 당선될까?
가장 요즘 기분이 좋을 때는 언제세요?
유권자들이 인지도가 높아지고 있다. 이거 아주 기분 좋습니다.
비결이 있을까요?
SNS나 유튜브 이런 것을 통해서 저의 인지도를 높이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나의 MBTI는?
ENFJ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교육감이 된다면 내가 가장 먼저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초중고 교사님들,
내가 만약에 교육감이 됐을 때 가장 먼저 연락하고 싶은 사람?
저희 어머니와 저희 집사람,
나의 보물 1호는 뭔가요?
우리 가족이겠죠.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선거에서 당선되고 싶다.
충남교육의 젊은 봄바람 김영춘 화이팅!
화이팅!